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잠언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십육 쪽에 있습니다.
잠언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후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묵상. 그래서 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래서 이 율법, 말씀을 <clears throat> 율법과 명령과 규례와 훈계, 책망을 깊이 묵상하며 살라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명령을 지킨다는 말씀은 순종한다, 준행한다는 말씀이고, 법을 떠나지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관심하게 방치하지 말라. 귓등으로 듣지 말고 그 말씀이 생명이다, 이렇게 들어야 되는 거죠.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기라는 것은 원문대로 직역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꼭 붙들어 매라. 근데 이것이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그 말씀이 붙들어 매는 정도가 아니고 스티커 있죠, 스티커. 그 스티커처럼 딱 달라붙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끔 이렇게 주차 금지 구역에 보면 이렇게 스티커 붙여놓잖아요. 잘 안 떨어지거든요. <laughs> 아파트 같은 데서 스티커 붙여놓으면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딱 떨어지지 않게 새기라는 말은 스티커. 내 목에 매라는 것은 외적인 생활 속에서 말씀과 밀착되어 어, 드러날 정도로, 아, 저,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이 드러날 정도로, 그래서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환경을 만들고 그 말씀과 더불어 생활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근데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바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은 저주라고 그랬죠. 말씀을 멀리하는 것은 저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교개혁 당시에 성경이 화분 받침대로 쓰였다 그랬잖아요. 그것도 은평구에 성경이 하나 있는데 그 화분 받침대로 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읽지 않고 어, 또 읽을 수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어, 라틴어 성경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라틴어를 holy language, 거룩한 언어라고 해서 평신도는 읽지 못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미사에 참석하는 것으로 이제 구원받는다. 그래서 종교개혁은 천주교의 어떤 예식, 거기에 참여함으로 구원받는다 해서 말씀의 종교로, 그래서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로 설교가 중심이 되죠. 그 설교가 사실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설교라는 것은 이렇게 설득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선포하는 거예요. 그 선포하는 말씀, 왕의 명령을 선포하면 어명이요! 그러면 거기서 설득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어명이면 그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이십이 절에 보면 말씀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주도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해 준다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지금 내비게이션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광고가 아주 인상적인데 사막에서는 길이, 길 찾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근데 싸이라는 가수가 낙타 타고 그 내비게이션을 <laughs> 보면서 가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인생의 길에는 내비게이션이 없어요, 세상에서는. 근데 인생의 길에 내비게이션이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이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두 번째는 내가 잘 때 너를 보호하며 잠을 자는 시간에도 말씀이 보호한다. 이것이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는 그 말이 잠자는 동안에도 보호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막, 여러분 다윗이 막 도망다니다가 이제 피곤하잖아요. 잠이 들어. 근데 사실은 불안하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말씀을 가까이 하니까 잠자는 동안에도 그를 보호하셔서 깊은 잠, 예? 꿀잠을 자는 거예요. 근데 도망 다니는 사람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그렇게 깊은 잠, 꿀잠을 잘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는 잠자는 동안에도 보호하신다. 예, 깊은 잠을 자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세 번째는 내가 깰 때에 내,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깨우쳐주고 생각을 이끌어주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하는 그 말씀이 우리 오늘 하루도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을 이끌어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삶 전체를 깨고 자고 행하는 모든 삶을 다스리고 이끌어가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대저 명령은 등불, 법은 빛, 훈계와 책망은 생명의 길이라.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앞을 볼 수 없는 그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것과 같이 지금 너무 어렵잖아요. 그렇죠? 내일 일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어둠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그 어둠 속에서 분별력이 쉽지 않죠. 오른쪽으로 가야 될지 왼쪽으로 가야 될지, 넘어져도 무엇에 걸려 넘어지는지 알지 못하고 구덩이에 빠져도 피하지 못하는 그런 어둠 속에서 결국은 사망의 길을 갈 수밖에 없지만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의 인도함과 보호함과 교제를 나누는 사람은 빛으로 인도함을 받고 생명의 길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묵상하는 자는 우리가 읽은 말씀에 속이는 자의 유혹을 분별하여 물리칠 수가 있다. 이십사 절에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그래서 이 이방 여인은 일차적으로 뭐 우리가 바알브올 사건 때 보면 미디안의 여인들이 이렇게 유혹을 해가지고 미인계를 써가지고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이 죽잖아요. 그, 그 이제 대표적으로 시므온 지파가 많이 죽고 나서 인구가 줄어들죠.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할 때는 유혹을 물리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요셉도 그 보디발의 집에 총무 일을 하는데 얼마나 바쁘겠어요, 그렇죠? 왕의 경호대장이니까 그 집 규모가 굉장히 컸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를 짓지 않겠다고 하는 것이, 그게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도 짧은 인생 죄 짓지 말고 살자, 짧은 인생 깨끗하게 살다 가자, 뭐 그런 생각을 에, 그런 어려서부터 한 것 같아요. 짧은 인생 깨끗하게 살고 짧은 인생 죄 짓지 말고 살자. 그래서 사탄이 하와를 유혹할 때도 이게 속인 거죠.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말에 속은 거예요. 또 죽지 않는다, 그 말에 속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게 죽지 않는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 이 사람들은요, 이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말에 굉장히 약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말은 자기가 재판장이 된다. 선악과가 뭐냐? 하나님이 재판할 수 있는 그 권리, 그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면 유혹, 이게 결국은 욕심이잖아요. 그렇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데, 이 북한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남쪽에 적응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남쪽에는 사기꾼이 많다는 거예요. 북쪽에도 사기꾼이 있겠지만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 사기, 사기꾼이 많아서 그쪽에서는, 북한에는 이제 통제하는 사회니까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남쪽에는 통제하는 사회가 아니고 자유민주주의 국가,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자기가 결정해야 돼요. 근데 이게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속기 딱 좋다는 거예요. 사기꾼들이 가장 사기를 잘 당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공무원들이라는 거예요. 공무원. 공무원들은 그 저기 시키는 대로 법대로 하다 보니까 이 사회에서 이렇게 사기치고 뭐 이런 것들과 많이 접촉이 안 돼요. 그, 그 중에서도 공무원 중에서도 경찰관이 사기를 제일 당, 잘 당한대. 왜 그래요? 설마 내가 <laughs> 다른 사람들은 사기를 당해도 자기는 사기를 안 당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기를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은 일단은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사기를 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엠에프 때도 그렇고 지금도요. 그 여러분 그 다 아시겠죠.
교장 선생님으로 은퇴하신 분들, 선생님, 공무원 이런 퇴직금, 은퇴금을 가지고, 예? 예를 들면 뭐 천만 원을 맡기면 한 달에 백만 원 이자를 준다 뭐 이러면 거기에 그냥 어떻게 넘어가 가지고 퇴직금을 다 날리고 가족들한테 미안하니까 교장 선생님이 은퇴하시고 집에도 못 들어가고 찜질방에서 생활한다. 이제 그런 거를 제가 많이 봤어요. 우리 가까운 사람들 중에서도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이자를 많이 주는 거는 의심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거기에 속는 거야. 욕심 부리면요, 사기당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악과에 대한 욕심이 결국은 사기당한 거죠. 속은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영적인 죽음으로 많은 고통을 받으면서 사망이 왕노릇하면서 그 저주 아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이방 여인의 호리는 말에도 넘어가지 않는다. 어떤 이제 욕심, 쾌락 이런 것들에 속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 그래서 기록된 말씀과 선포되는 말씀이 있는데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이게 설교죠, 설교. 설교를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 믿음의 어떤 모델이 되는 거예요. 교회의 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초대교회는 아주 중요한 말이 하나 있는데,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 모이기에 힘쓰고 기도에 힘쓰고 구제에 힘쓰고, 이 사도들의 가르침이라는 말이 설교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이 설교 말씀을 따라 모이기에 힘쓰고 기도에 힘쓰고 구제에 힘쓰고 전도에 힘쓰고 선교에 힘쓰고, 할렐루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어떻게 해요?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심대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 그게 바로 이제 죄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아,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 모이기에 힘쓰고 기도에 힘쓰고 구제에 힘쓰고 전도에 힘쓰고 이 가르침을 따라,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되는데, 예, 그렇게 신앙생활하지 않고 무슨 일이 있으면은 목사님한테 한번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결정한 다음에 통보를 해요. 그렇죠? 더 이상 어떻게 할 말이 없어요. 둘째는 말씀 자체가 역사하는 생명력이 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문자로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살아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보호하고 우리와 교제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인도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곧 영, 성령이고 예수님의 말씀이 곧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이 내 속에서, 내 삶 속에서 역사하여 일한다는 것을 반드시 믿어야 말씀의 능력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변화를 일으켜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붙드는 인내가 필요하다. 예수님께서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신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보세요. 농사 짓는 것에 지금 씨 뿌리는 것에 비유하셨을 때 씨를 심으면 바로 열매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물을 주고 가꾸고 그래서 가을에 열매를 거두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열한 시 예배 때 항상 간증을 듣잖아요. 간증. 간증을 듣고 찬양을 하는데 그 간증의 내용이 뭐예요? 공통점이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다. 기적이 일어났다. 할렐루야.
그 말씀을 듣고 그걸 믿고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마음의 새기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붙들어 맨다는 것인데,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에게는 스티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어떤 시간이 지나면서 과정이 있어요. 근데 비바람이 치고 뜨거운 태양이 있고 하면서 결국 열매가 그걸 통과해야지 열매를 열려요. 그 중간에 어때요? 길가에 심어진 것처럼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새가 와서 먹어버리고, 예? 자갈밭에 심어진 것은 잠깐 기쁨은 있지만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가시밭에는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으로 어떻게 해요? 뿌리를 내리지 못해서 그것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결국 열매를 맺는 것은 옥토에 심어진 씨앗이 열매를 맺는데 그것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것을. 그래서 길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이제 찾아봤어요. 길. 생명의 길이다. 이것은 어떤 습관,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묵상이라는 것은 여러분 그 저 옥편에 찾아보시면 입을 다물고 따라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잖아요. 읽었잖아요. 그러면 그 입을 다물고 사람의 말을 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마음으로 생명나무를 바라보는 거예요. 상자가 나무 목자에 눈목자가 있잖아요. 마음 심자. 그러니까 마음으로 생명나무를 바라보는데 그 생명나무가 예수죠. 그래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 따라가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때를 따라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말씀의 강에 우리가 멀어지지 않게 하시고 가까이 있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